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 장, 삼백삼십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삼백삼십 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심의 시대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킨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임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구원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크신 팔과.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아멘. 일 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성도의 기본 의무라 이렇게 할 수 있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것은 바로 그 사랑의 증거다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는 마땅히 그분을 사랑해야 되고 또 그런 사랑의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말로만 사랑하고 증거가 없다면 그 사랑은 거짓 사랑이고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힘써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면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확실하지만, 이 증거가 없는 사람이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한다면 이것은 진실일 수 없습니다. 선지자 이사야 때 백성, 유다 백성들은 많은 재물을 성전으로 가져오고 또 많이 기도하면서 그렇게 많이 기도하면서도 칭찬이 아니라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제물에, 그 제물에 그들의 정성이 담겨서 있지 않아서입니까? 아닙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서 제물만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종교적 제의보다 순종하는 생활을 기뻐하십니다. 계명을 어기면서 많은 재물을 가져오는 사람은 언제나 그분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교회의 뭐 정규 예배는 물론 기타 모임에도 잘 참석하며 또 헌금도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한다고 하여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열납되거나 칭찬을 받게 되는 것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계명을 지키는지의 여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 증거를 가진 성도가 언제든지 그분께 열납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혹시 내가 종교 형식의 틀에 매여서 실패했던 그 유대인들의 전철을 밟고 있지는 않은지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사랑의 증거를 가질 수 있도록 힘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절은 하나님께서 애굽과 광야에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목도하지 못한 신세대, 다음 세대, 자녀 세대들에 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불가능한 사실에 대해서 어떤 불가능한 그 사실에 대해서 그것을 본 사람들, 곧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어, 검증이 불가능한 사실들을 믿기가 쉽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검증이 불가능한 사실들을 믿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이 이스라엘의 신세대들, 다음 세대들, 이 자녀 세대들이 당면한 문제도 이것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와 같은 문제는 어디에서나 발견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을 갖는 데 있어서 커다란 장애물이 바로 이겁니다. 하지만 믿음의 본질은 보지 못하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방주를 건조할 때, 이 방주를 만들 때에 홍수와 관련된 어떠한 조짐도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경고 하나만을 신뢰하고 이 방주 만드는 일에 진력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보지 못하고 믿는 것, 아브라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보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은 물론이고 자기 아내 사라 역시도 여자로서의 수명에 다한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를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로 인하여서 이삭을 얻게 된 겁니다. 경수가 끊어진 여인이 아이를 갖는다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도 그런 상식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의심하지 않고 그렇게 신뢰를 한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려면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누가 믿지 못하겠습니까? 검증하고 합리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것 아무도 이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믿음의 위대성은 바로 보지 못하고 검증될 수 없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말씀을 의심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해할 수 없고 설명될 수 없는 부분이 많은 게 사실이지만 우리는 유한자이고 그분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리 모두가 다 신뢰할 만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라든지 노아처럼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아무리 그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분의 약속을 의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삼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위해 행하신 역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완악하고 패역한 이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를 행하시는 이가 누구인가를, 누구신가를 알리고자 이적과 기사를 보이신 겁니다. 결국 바로와 그의 백성들은 여호와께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역사와 하나님의 관계를 이해하게 됩니다. 경건하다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세속 역사에 관여하지 않으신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만을 알고 이 세상이 그분의 세상임을 알지 못하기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보면 바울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결코 역사의 저편에서 역사가 흘러가는 것을 구경만 하고 계신 분 아닙니다. 어떤 기업의 대주주가 투자만 하고 기업이 흥하든 망하든 상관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을 친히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세상의 주인으로서 세상의 모든 일들을 친히 주관하시면서 그렇게 섭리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역사의 한가운데에 서 계신 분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역사를 바라보고 평가하는 시각과 기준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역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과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 사이에는 엄청난 간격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나 현상들에 대한 해석이 판이하게 다릅니다. 베드로가 헤롯에게 체포되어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갇히게 되었는데 처형되기 전날 밤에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를 구출하신 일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의 중심에 서 계신다라는 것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모든 역사의 중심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나타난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역사의식을 갖고 또 역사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설 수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기 위해 피곤한 가운데에서도 발걸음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기도가, 이들의 발걸음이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이들의 이 발걸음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말씀하여 주셨음을 깨닫고 저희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종교적인 수많은 제의들보다 순종한 생활을 기뻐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사랑의 증거, 즉 계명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이나 노아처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 복되도다 말씀하여 주셨으니 비록 세상적인 기준으로 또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이해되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성도들 역사를 바라보는 평가하는 그런 시각과 기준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러한 하나님 중심의 역사의식을 갖고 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날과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 힘든 이때에 우리 믿음의 가정들 어느 한 가정도 무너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들 한 가정 한 가정 다 기억하여 주시고 세밀히 살펴주셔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의지하는 가운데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과 감사와 승리 가운데에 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각 가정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하나의 기도 제목까지도 우리 하나님께 모두 다 상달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특별히 필요를 채워주시고 문제들 해결하여 주시고 수많은 상황과 형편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가정들, 믿음의 가정들이 친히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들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이 지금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아픔이 온전히 치유됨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하실 줄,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특별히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환우들 기억하셔서 이들이 깨끗이 치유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환우들과 우리 환우 가족들 이 믿음 변치 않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치유하여 주실 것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잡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부족함이 없는 그런 기도 생활과 믿음 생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전보다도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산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연약한 가운데에 있는 영혼들 있습니다. 시험에 든 자들도 있고 상처받은 자들도 있고 여러 가지 아버지 아픔 가운데에 있는 영혼들 있고 특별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영혼들 있습니다.
이 한 영혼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영혼이오니 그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상처가 치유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시험거리가 극복이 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다시금 우리 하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또 주를 위해 봉사 헌신할 수 있는 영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돌아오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오늘날에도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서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가진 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부족한 투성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기도도 회복시켜 주시고 말씀에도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기도하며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제단을 드나드는 성도 한 명 한 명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들 모두가 다 하나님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진정한 주님의 예배자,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 젊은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이 저기에서 방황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이 제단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리하여서 어린이 예배, 교육부서 예배, 청소년 예배, 아버지 하나님께서 청년 예배, 그리고 젊은이들 모두 이루는 모든 그런 모임들 가운데에 놀라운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부족함이 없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어린 생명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성과 실력을 겸비한 믿음의 주역들로 배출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세상과 역사 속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믿음의 인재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